자, 안녕들 하십니까? 우리의 미래세는 밝습니다. 그걸 인지해야 됩니다. 인지. 눈이 밝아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라 하죠. 믿을 수 있고. 그렇지 않은데 나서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죠. 갖출 걸 갖추어야 믿죠. 계속 연마하고 갈고 닦고 그렇게 해야죠. 그렇습니다. 그런 가운데 또 성장합니다. 좋은 것들이야 많이 받아놨죠. 많이 받아놓고 많이 해봤으니까 실전 경험을 쌓아야죠. 실전 경험. 저희 경험이 뭡니까? 사람들과의 대치된 상황에서 어찌하느냐. 대치된 상황을 만들어야죠. 저절로 만들어지면 너무 고맙죠. 그렇습니다. 정치라는 게 뭡니까? 말로서, 언변으로서. 저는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말을 하면 말한 대로 다 되는 국민 여러분, 우리는 경제성장이 2% 오를 것입니다. 그냥 뭐 진짜로 2%가 성장하는 그런 대통령, 그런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요.
또 올해는 3%가 오를 것입니다 하면 3%가 딱 오르는 그런 대통령, 그런 대통령이 오실 거예요.
이제 신체를 약간 장애 부분을 강조를 하기 위한 이 정도의 물리력을 행사할 수 있고요. 또 소극적 경찰관이 다시 신고를 하는 빠른 법통인격입니다.
또 여러 가지가 있죠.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.
이 경우에는 법적 통제라고 해서 신체를 접촉을 하되 아무래도 경찰의 법적 결정을 위해 강제성은 있고 신체적 부상을 자제하는 합니다. 신체를 손가락이나 부상을 강제전환 수 있습니다.
그렇게 되고 싶습니다.
신상태라고 하면 의식적으로 저항을 하는 형태입니다. 구체적으로 근육 운동을 하면서 행위적으로 물리력의 가능성이 낮은 수준인데요. 보통 조금 사건에서도 나왔던 행위 중 하나로 이제 손을 긋거나 아니면 구술을 하거나 또 경찰관의 팔을 가로채거나 이런 경우에는 저위험 물리력이라고 해서 통증을 느낄 수는 있어도 신체적 부상을 가할 가능성이 낮은 물리력, 즉 물건을 꺾는다던가 누른다던가 넘어뜨리는 수준의 물리력을 행사할 수.
설법을 마칩니다.